자, 빈틈을 발견하고 뚫어버린 손흥민입니다.
대단하네요. 자, LAFC가 후반전 완전히 승기를 잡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골을 또 손흥민 선수가 터뜨렸고요. 글쎄요, 중앙 지역에서의 슈팅, 상대 골키퍼도 고개를 가로젓게 만드는 대단한 결정력, 슈팅 임팩트를 보여줬습니다.
자, 지금 스몰리아코프가 계속 손흥민에게 패스를 건넸는데 손흥민이 각이 안 나왔잖아요.
그렇죠.
직접 각을 만들고 뚫습니다.
네, 침착함이 돋보였던 또 손흥민 선수의 마무리고요. 잡아준 것도 손흥민 선수로부터 시작이었어요. 상대 미드필더 지역을 흔들면서 볼 간수 이후에 열어주는 역할. 이 장면도 사실 뭐 기점은 손흥민이었다고 봐야 되겠죠.
네. 자, 스몰리아코프가 손흥민에게 양보를 했고, 야, 정석입니다.
네, 이 장면도 역시 델가도 선수의 움직임도 꽤 공헌을 했습니다. 내려와주는 손흥민, 박스 안 숫자를 채워주면서 수비 라인을 눌러주는 델가도와 좌우 윙백.
네.